안녕하세요 여러분, 도이입니다. 짜자잔! 오늘은요 비비큐 신메뉴인 핫 황금 올리브 치킨들을 먹어볼 겁니다. 와! 이번에 BBQ 치킨에서 원래 황금 올리브 치킨을 매콤하게 만든 버전으로 4가지 치킨이 새로 나왔어요. 핫하게 진하게 땡긴다는 찐킹 소스, 핫하게 바삭한 맛이라는 크리스피, 핫하게 착 감기는 맛 레드착착, 핫하고 알싸한 맛 블랙페퍼입니다. 요게 각각의 맛별로 한 마리씩 구매도 가능하지만 이렇게 콤보로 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그 핫 황금 올리브 콤보로 주문을 했고요. 거기에서 두 가지 맛씩 골라서 총 4가지 맛을 두 마리에 다 구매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. 요게 한 마리에는 19,000원씩이에요. 그런데 배송료가 3,000원이 붙어서 19,000원, 19,000원, 배송료 3,000원 해서 총 41,000원을 줬습니다. 그리고 요 같이 먹을 치킨무가 왔고요. 요 비비큐는 원래 콜라를 안 주나요? 네, 콜라는 안 왔어요. 그래서 집에 있는 콜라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따끈따끈할 때 얼른 먹어봐야 되니까 얼른 먹으면서 또 자세한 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가장 덜 매워 보이는 크리스피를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비주얼은 그냥 크리스피 치킨, 후라이드 치킨 같아요. 향도 매콤한 향이 별로 안 느껴지고 그냥 후라이드 치킨 냄새 같아요. 참고로 저는 황금 올리브 치킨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. 매콤한데요? 그냥 매콤한 후라이드 치킨이에요. 근데 치킨이 좀 큰 것 같아요. 닭다리가 먹었을 때 느낌이 좀 달라요. 더 큰 것 같고 겉은 굉장히 바삭바삭한 그런 크리스피 튀김옷에 안쪽에 살은 또 굉장히 촉촉하고 부드러워서 너무너무 맛있네요.
그리고 그 다음으로 약간 붉은기가 좀 덜한, 그래서 좀 더 덜 매워 보이는 블랙페퍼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름처럼 블랙페퍼, 거뭇거뭇한 후추가 뿌려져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후추 향이 나요. 처음에 치킨을 딱 받았을 때 전체 4가지 치킨 냄새가 한 번에 날 거 아니에요? 근데 그때 후추 향이 가장 강하게 났어요. 후추 좋아하시는 분들은 냄새 좋아하실 것 같은데 또 후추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. 하기는 근데 후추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치킨을 시킬 일이 없겠죠? 후추 향이 가득 납니다. 가득 느껴지네요. 사실 독특하긴 하네요. 근데 얘는 제가 퍽살을 먹어가지고 아까보다는 좀 덜 부드러운 살을 먹었어요. 그래도 막 완전 답답하게 목 먹힐 정도는 아닌 그런 느낌이었고, 거기에 후추, 블랙페퍼하고 후추가 뿌려져 있는 그 맛이 섞인 그냥 딱 보이는 그대로의 그 맛입니다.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약간 알싸한 그런 느낌이 들어가긴 하지만 저는 완전 맵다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. 그냥 후추의 풍미가 많이 느껴지는 그런 맛입니다. 이 입 끝에 남아있는 후추향도 굉장히 좀 강한 편이에요. 그럼 그 다음으로 매워 보이는, 왠지 이름으로 봤을 때는 얘가 제일 매울 것 같으니까 얘 레드착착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데 사실 색깔은 찐킹 소스보다 얘가 좀 더 매워 보이게 빨간색이긴 해요. 요거는 후라이드 치킨에 이 매운 빨간색 가루를 뿌린 듯한 그런 느낌의 치킨이에요. 양념치킨 매콤한 향 말고 매콤한 가루 향이 나요. 이 표현을 알아들으시는 분이 있을까요? 공감하시는 분이 있을까요? 오, 요건 짭조름하네요.
제가 이걸 내용이 너무 궁금해서 몇 개 찾아보다가 어떤 블로그에서 생라면에 스프를 뿌려서 먹는 게 생각이 난다 이렇게 적혀 있었는데, 진짜 그 생라면에 라면 스프 뿌려 먹으면 매콤한데 굉장히 짭조름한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. 그런 맛이 납니다. 그래서 가루가 많이 있는 부분은 좀 많이 짜고 입술이 약간 알랄하면서 막 아 매워는 아니고, 저는 지금 이제 딱 두 조각 먹었을 때는 사실 그렇게 맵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럼 마지막 찐킹 소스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색깔은 그냥 양념치킨 색깔 같거든요. 뭐 굳이 그렇게 매워 보이지 않아요, 비주얼로는. 뭐 특별한 냄새는 아닌 것 같은데 그렇다고 양념치킨 냄새는 아니고 그렇다고 엄청 매워 보이는 그런 냄새도 아닙니다. 와, 요건 맵다. 오, 요거는 뒤에 오는 매콤함이, 오, 이게 첫 느낌 별로 안 매웠고 먹는 도중에도 안 매웠거든요. 먹고 나서 혀가 엄청 아파요. 헐, 입에 탁 넣었을 때는 고추장! 딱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거기에 새콤함이 들어가요. 시큼새콤한 고추장 맛이 납니다. 갑자기 레벨이 확 올라가는데요. <laughs> 뭘까? 이 맛이? 아, 뭔가 양념이 엄청 많이 묻어있는 건 아니었는데 약간 화끈화끈한 느낌이 점점 가미되는 느낌. 제가 지금 말을 하면서 입김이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점점 더 매워지는 느낌? 입 안이 아프게 매워요. 뭔가 근데 점점 정신이 혼미해지게 하는 그런 맛이 있네요. 와, 이것도 뭐 겉에 매콤한 양념들은 있긴 하지만 사실 저한테는 좀 많이 느끼하게 느껴집니다. 저는 후라이드보다는 양념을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. 그리고 꽤 배가 불러서 여기까지만 먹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요거는 매운맛 여운이 꽤 오래 남네요. 여기서 가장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할 거, 매콤한 정도를 제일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. 어느 정도 살짝살짝씩 매콤하긴 하지만 갑자기 레벨이 여기서 확 뜁니다. 이 세 개는 고만고만 진짜 별로 안 매웠어요. 아, 근데 지금 사실 찐킹 소스를 먹고 나서 이 앞에 있는 매운맛의 정도는 사실 조금 잊혀져 버렸어요. 요 크리스피는 그냥 매콤한 후라이드 치킨 그냥 딱 그거고, 요 블랙페퍼는 그 후추 향과 그 알싸하면서 은근히 매콤한 그 후추의 매콤함, 그게 이제 확 돕니다. 그리고 이 레드 착착은 후라이드에 라면 스프 뿌려 먹는 것 같은 그냥 그런 느낌이었어요. 스프 있는데 많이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매콤한 맛이랑 짠맛이 점점 게이지가 쌓이잖아요. 그래서 다 먹을 때쯤 되면은 조금 많이 매워지는 약간 그런 느낌 정도예요. 근데 요 마지막 찐킹 소스는 맛이 그냥 제가 일반적으로 먹었던 그런 양념치킨 맛은 아니에요. 시큼새큼한데 짭조름하면서 매운 그런 <laughs> 맛입니다. 처음에 먹을 때는 진짜 얕봤거든요. 별거 아닌 것 같았는데 와, 이게 뒤에 남는 매운맛이 엄청 강해요. 저는 개인적으로 뱀파이어 치킨이랑 비교했을 때 1단계보다는 얘가 더 맵게 느껴져요. 여기에서 사실 엄청 맛있어. 진짜 내 취향 저격 딱이야 하는 그런 치킨은 없었던 것 같아요. 전 개인적으로 후추를 좋아해서 요거는 언젠가 후추치킨 생각날 것 같은데, 이 레드 착착은 사실 너무 짭조름하고 너무 자극적인 느낌이 있어서 이따가 물 엄청 먹을 것 같은 <laughs> 그런 느낌이 좀 들었고, 다시 요것만 단품으로 딱 사 먹고 싶은 그런 생각은 저는 안 들었어요. 크리스피는 원래 기존에 먹어봤던 맛이고 그냥 무난한 매콤한 후라이드 치킨이 먹고 싶으면 요거는 시켜 먹을 것 같아요. 찐킹 소스는 이 새콤한 맛이 조금만 덜하고 약간 더 조합이 좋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. 제가 좋아하는 그런 맛의 매운 치킨은 아니었어요. 그래서 이것도 다시 단품으로 사 먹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. 오늘도 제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제 영상 끝까지 다 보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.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, 다음 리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그럼 오늘도 이만 안녕입니다. 안녕.
아휴, 등장실이 너무 힘들어. 평범하네. 잘 튀겨진 후라이드 느낌. 후추야? 너무 후추다. 나는 후추 좋아하거든? 후추 좋아하는데 너무 강하다. 이것도 짜다. 약간 매운 나초 그 과자 봉지 파는 거 있잖아. 그거 매운 거를 이빠이 모아서 뿌린 느낌?
고추장 맛이 나냐? 이게 무슨 맛이야?
찐킹 소스.
짠 소스?
<laughs> 찐킹 소스.
응? 1등, 2등, 3등, 4등. 꼭이요.